여기 하나.
조용히 해.
오케이.
야, 너 나봤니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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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넌 뒤에도 있다.
필수 있네.
아, 쇼스로 다 파네. 존나 빽빽거리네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물총이네 그냥. 아, 아이소 104.
어, 나이스.
어, 나이스.
오케이.
오, 씨.
아, 이발. 60? 60? 나이스. 피가 다 없네.
아씨, 이 새끼 뭐야?
존나 잘하네. 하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, 나이스.
어우, 뭐야.
여길 조심해.
씨.
안에 있다. 사운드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거기래.
어?
저리 비켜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오케이.
뭐야? 얘 MVP 맞아?
요건 몰랐지.
플라이데이. 와우, 와우.
한 명 남았습니다.
지렸다. 밑에 lurking. 어, 넘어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저거 잡았고. 있어? 어, 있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좋아요. 쥐새끼 잡아. 오케이.
아, 광킹 레이나 못 이기겠다.
그만!
나이스.
오, 씨발, 어떻게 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나머지 미드네.
여기야.
흐흐.
오케이 한 거임.
밍.
초 남았습니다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머지 하나 저거 여기. 나이스. 뭐야? 아, 스파이크가 쟤한테 있었네?
10초 남았습니다.
기억이다.
어, 잠깐만. 아니 뭐야?
개웃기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아,
나도 슬금슬금 가봄.
좋은 꿈꾸라.
어, 뭐야, 뒤에 있네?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.
오,
음.
처치. 공포로 눈이 멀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.
안 와.
또 있다.
스파이크 설치.
오.
오씨.
어, 리로드 하는데.
아하.
아, 이렇다니까, 이거 가끔.
어,
오.
뒤, 뒤.
뭐야?
클러치.
어, 어,
오,
아이씨.
어, 어.
살았어.
아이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 헤븐? 브림스톤.
놈들을 쓰러뜨려. 가만히 있어.
나이스.
내가 찾아주지.
나 궁 쓸게.
궁극기 준비 완료. 악몽을 선사하마! 한 명 발견.
아, 메인에 세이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, 이러면 세이지밖에 없네? 사이트.
꼼짝 마라.
나이스.
좋은 꿈꾸라고.
새끼야.
아니, <laughs> 그 요리에서 저지를. 예?
아슬아슬했다니까.
아, 나. 아, 깝이다.
놈들을 처치.
저거 뭐야? 개 킹받게 생겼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.
아, 깝. 어, 탑인데? 우리 안 냈어도 됐을 것 같은데.
가서 처치.
이미 좆됐어.
어? 어, 어.
오.
어, 나이스. <laughs>
오.
연결 잘해놨. 어디에 있지? 두 명 발견.
나이스. 나이스. 어, 뒤에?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.
어, 땡이다.
시시하게 궁극기 준비.
나이스.
악몽을 선사하마!
내가 가려줄게. 어, 어, 어.
두 명 발견. 궁극기 준비 중.
오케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어디 숨었어? 한 명 찾았다.
아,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오딘을 좋아해? <laughs> 웃기네.
공쓰기 가나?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 괴물이군. 무기들을 바쳐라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야.
알았어요.
아니 씨발 보이지도 않는 거 어떻게 맞추냐.
나이스. 아, 다행이다.
자, 어때? 아, 다들 많이 늘었다 예전보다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
아, 씨.
와, 많이 늘었다.
태호 백사.
불안정화 개시.
여튼 내가 약간
아.
아, 로프 개 많아.
귀엽기네.
로프에 쟤도 있었는데 되도록.
네오님 딸피라 그랬잖아.
30초 남았습니다. 독성구체 작동. 10초 남았습니다. 설치 완료. 독성 해제.
지나갔겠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처치. 독성구체 작동.
적 처치 완료.
와, 113! 113! 아, 여기 밑에.
적군이 한 명
아무 생각 없이 언니 화면 보고 있었는데 달리는 순간 멀미가 왔어.
오케이. 오, 오케이.
오, 씨.
이거 왜 빼는 거야 저거? <laughs> 그럼 난 설치하지.
오케이.
자, 재장전 중.
천천히
와, 존나 안 보자.
예상대로.
나이스.
아, 나 개 안 맞아. 스펙터 멀리.
10초 남았습니다.
어, 다리다 이러면 다리. 어.
스파이크 설치.
오케이.
오케이.
이제 못 뛸걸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스트라 77.
77.
제 22. 뭐야? 아이도 22.
분명 광석 채집을 시켜놨는데 왜 벌이랑 곰을 좁히고 있지?
네 잘못이야. 아쉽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올.
어.
오, 돌아왔구나.
브리즈 사이퍼 좋지. 브리즈는 소바가 있어야 되고요.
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.
오! 투감으로 가. <laughs> 나 그럼 이걸 해볼게. 야, 오감 할래 그냥? 야, 오감 할래?
재밌겠다.
<laughs> 오감.
근데 그게 되나 캐릭터가 되나?
바이스.
바이스 있고 또 뭐 있어요? 오케이, 킬저 있고 나는 와, 이 개똥 쓰레기라고?
세이지.
<laughs> 와, 씨. 똥 냄새나.
나 잠겼는데 뭐 하나 더 있긴 한 것 같은데?
올려놓기만 했는데. 아, 데드록.
노란 머리?
데드록.
제대로.
어, 근데 나 데드록 내가 없어.
되돌아가서 잠겨있어.
어.
나 잠겨있어.
나도 살려다 말았어. 상대팀도 저거 뭐냐 하겠다.
우리 수비 12점 따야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12점을 따고 공격을 피스톨에서 러쉬로 한번 따는 거야. 그럼 이길 수 있어.
미치겠다.
<laughs>
과연 공격 먼저네.
와, 좆됐다. 이거 1점만 땁시다, 여러분.
아,
<laughs>
어, 예.
1점 따면 이기는. <laughs>
이기는 거야. 2점 땄다? 질 수가 없어. <laughs> 이 적으니까.
어디로 갈 거야?
모르겠어.
<laughs> 웃겨있네.
나 뭐 해? 야, 5홀 파자, 5홀.
오케이.
그냥 워킹 홀리데이를 가 그냥.
<laughs>
<laughs> 각자 다 어디론가 가 빨리. 어디 이긴 쪽에서 플랜트해.
아무 데나 가.
<laughs> 야, 승전보.
야, 하나 죽였다.
야, 좋아 좋아. 아, 94 체임버, 94 체임버.
잡았어.
야.
에이.
어, 1점 땄는데. <laughs> 어, 1점 땄는데.
질 수가 없다 이제. 이거 전부 다 스나를 사는 거야. 아울로.
미친.
오울로를 사. 그래서
진짜지?
몰라, 난 샀어 일단. 샀어.
나도 샀어.
근데 아울로 좋은 거 같은데 되게.
나이스. 뭐야?
<laughs> 샷을 쐈어.
뭐 뭐야? 엥?
<laughs> 아니.
야, 헤드샷 쐈는데 이 뭐야? 이쁘다 이쁘다.
<laughs>
오. 이리 온다.
안에 있다.
앞에.
안에 있나 본데? 아이씨.
오! 오! <laughs>
어어어어! 어!
지렸다. 아, 정신 나갔구나 쟤네도. 그냥 정신 놔버린 거야.
여기 들어왔다.
오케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케이.
어, 뭐야 이거?
어, 저기 있다.
오케이.
어쭈?
어디야? 어디야? 아, 야, 더블 더블 더블.
궁극기가 준비됐어.
<laughs> 야, 저거.
야, 전기톱은 좀.
오케이, 메인 보자. 어, 그렇지.
에이지
오케이.
죽어.
오케이, CT, CT, CT. 아, 야. 오, 그렇지. 깜 여기다. 어, 총 깔고, 그렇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총 깔고. 오. 오!
오멘.
와! 와! 뭐야?
이렇게 하면 되는 거?
오케이, 가자.
어.
네, 사이트 안에, 사이트 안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보이는 게 없어, 씨.
아니야,
편해.
뒤에 뒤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무것도 안 보여요.
아, 나.
단점 우리도 안
보이는 게 없어. 아니, 우리도 그거 안돼, 진짜.
아무것도 안 보여요.
안 보여.
<laughs> 우리도 안 보여, 씨. 그치.
개운하네.
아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이, 씨발, 눈 가리고 베는 거 진짜 개바다.
오.
오, 여기 위에. 오케이.
오, 아 씨발.
어, 까비.
개코 100일. 그렇지.
아.
막내야, 공 있다잉.
아, 씨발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그냥 저기 B에 궁 쓸까?
잠깐만.
아, 씨발, 40 바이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
아,
와.
남았습니다.
찍어도 힘든데.
여기 위에.
오케이. 내려왔고. 왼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
30초 남았습니다.
그렇지.
아, 공으로 페이크 줄까?
오.
뭐야 저거?
어?
뭐야?
어디가?
아무 키로 저걸 쓱 올라가네.
어디가? 오!
30초 남았습니다.
모든 미사일 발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오른쪽. 아우, 나이.
설치되었습니다.
아이, 테트야. <laughs>
방금 발소리가 내 발소리였겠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씨. 와, 잘못 들은 줄 알았는데 진짜였네. Oh, shit. 이렇게 안 맞네.
와.
끝이다.
30초 남았습니다.
뒤에 둘이면 앞에 가도 될 것 같은데.
없다 이거.
뒤에 다 있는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잡으면 돼. 오케이.
조심했어야지.
나온다, 나왔다.
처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했지? 나이스. 스카이 오케이.
어. 어.
그거야. 아.
아, 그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, 아니 페이드 딸피잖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141이야 쟤.
10초 남았습니다.
오케이.
네.
어, 그게 맞아.
이동 준비 완료.
벌써 80.
어? 얘 존나 잘 맞추네.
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 잘해.
나머지 브림스톤 80.
야, 여기 있다. 그래서 여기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러블 러블 러블.
네, 날린다. 시야 차단.
오른쪽.
오케이, nice. Nice nice. 아, 네, 들어가자.
다음. 눈 깜짝할 사이.
오케이, 그렇지. 오케이, 타격대 좋아.
오, 씨발.
매우 잘해주고 있어. 그렇지. 아, 왜 이래, 이해도가 <laughs> 높구만.
느려져라.
아이, 잘못 눌렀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라스트도 그거잖아.
무결점 플레이.
에.
<laughs> 가장의 무게.
어, 이거 안 맞았어.
죽어. 실명 준비와 섬광탄이다. 적중다. 찢어 발겨라. 가시덤불 발동.
어, 씨발. 와우.
<laughs>
<laughs>
아직 준비 중. 벽 발동.
오케이.
아직 준비 적중이야.
왜 우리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보여주나?
뭐야?
오, 뭐야? 오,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어떻게 이래?
그니까.
아니 방금 세이지 봤는데 그냥 뚜벅뚜벅 걸어갔는데 아무도 그냥 뒤를 안 봐.
뭐 어떻게 한 거야?
그래 네
<laughs> 얘로 착각한 거 아니야, 얘로?
아 그런가?
<laughs> 얘.
아니 오토커네?
그렇지.
씨발.
아이 씨발 뭐야.
아, 진짜네.
잠깐만.
아, 이런 걸 하는 애들이 바다 건너 저기에도 있단 말이야?
<laughs> 아.
<laughs> 아니.
야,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더라.
와.
<laughs>
이렇게 하면 옆은 벽이잖아요, 지금.
응.
그러니까 옆은 안 봐도 되잖아요.
적이다.
이런 게 중요해요. 한쪽만 보시면.
오.
오케이.
자,
네, 얘네처럼 게임하면 안 되긴 하는데 이게 <laughs> 예시가.
적 처치 완료.
오.
그렇지. 우리 애들이 다 킬을 해주네 그래도.
<laughs> 우리 애들이 제일 잘해. <laughs>
<laughs> 맞아요. 많이 많이 잘해줬어 예전부터. 저 미니맵 보시면
한 놈 더.
저기서 정모하냐?
그러니까.
아, 애들 정모함 저기서.
오케이. 그렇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찌다. 그렇지.
무결점 플레이.
그렇지.